거제 해금강 탐방로 시월 십삼일부터 예약제 전환. 몰랐다간 헛걸음. 국립공원공단 한려해상 동부사무소는 오는 시월 십삼일부터 십이월 십이일까지 거제 해금강마을부터 우제봉, 석개해변 탐방로를 하루 삼백칠십 명 예약제로 운영합니다. 동백나무, 후박나무 등 기후변화 지표종 팔 종과 동박새 등 조류 이 종, 멸종위기 식물 오 종이 서식하는 생태계 보호가 목적입니다. 가파른 절벽과 바닷길을 끼고 있어 탐방객 안전을 위한 조치이기도 합니다. 탐방은 국립공원 예약 시스템을 통해 전날 오후 오 시까지 신청해야 하며 일부는 현장 접수도 가능합니다. 공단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예약제를 시범 도입했으며 이번에도 쾌적하고 안전한 탐방 환경을 위해 현장 관리에 만전을 기할 계획입니다. 해금강은 기암괴석과 해식동굴이 어우러진 절경으로 동양의 카프리로 불리며 우제봉 전망대에서의 풍광이 특히 유명합니다.
더 많은 기사는 거제신문 홈페이지를 이용해주세요.